네, 안녕하십니까. 고래주식입니다. 오늘 펩트론 관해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펩트론 금요일 십육만 사천칠백 원까지 상승하며 상한가를 달성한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자, 물론 이러한 상한가가 장중 풀리기는 했지만 그럼에도 펩트론 지속적인 상승 추세를 이러한 시장 흐름 속에서도 잡아가고 있다는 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자, 지금 펩트론 같은 경우 단기간 내 정말 어마어마하게 큰 상승을 이뤄낸 종목이죠. 시장이 지금 이 트럼프의 관세 전쟁 그리고 공매도, 조기 대선이라는 이 전방위적으로 압박을 강하게 받아가는 시점임에도 불구하고 이 펩트론에 강하게 수급 몰려오면서 주가를 들어올리는 모습을 가져가고 있다는 겁니다. 자, 그렇게 지금 자리에서 아마 많은 주주분들이 궁금해하실 만한 게 이 펩트론의 상승, 이런 매물대 없는 신고가 랠리가 과연 얼마까지 이어져 나갈 수 있을지 그게 가장 궁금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렇게 오늘 영상에서 이 펩트론의 명확한 목표가, 매도 타점 말씀드리며 저희 주주분들의 이 수익을 이끌어드릴 예정이니까 이 펩트론 주주분이시다, 오늘 영상 꼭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해 주셔야 손실 보시는 일 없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영상 시청하시기 앞서 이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금요일 시장, 자, 어제 목요일 날 이 트럼프의 이 관세 유예 소식에 시장이 정말 활기차게 상승하면서 회복해 나가는 모습을 보여줬었죠. 자, 근데 아무래도 이 주말을 앞두고 또 다른 이슈가 터져 나올 가능성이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이 좀 소극적인 대응, 그리고 이 미 증시의 일시적인 하락이 코스닥 코스피에 약간의 조정장을 찾아오게 됐는데요. 자, 그럼에도 펩트론 이러한 시장 움직임과는 전혀 무관하다는 듯이 이 상한가까지 달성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자, 근데 지금 자리에서 저희 주주분들이 좀 걱정이 되실 거라고 생각해요. 왜? 지금 자리에서 펩트론의 이러한 상한가가 풀려버렸기 때문에, 윗꼬리를 남겨줬기 때문에 불안할 수밖에 없죠. 자, 지금 자리 뭐 사실 펩트론이 지속적으로 이 투자 이어져 나오면서 유례없는 신고가를 갱신해 나간 모습입니다. 이전 저희가 주의 깊게 봐야 됐던 자리 이십삼만 이천 원 부근 역시 강하게 돌파해주면서 확실하게 저점을 들어 올렸고 신고가를 달성해 나가는 모습을 보여줬죠. 자, 그렇게 지금 이 펩트론 위에는 매물대 자체가 아예 없다라는 거예요. 그렇게 이 펩트론의 상승이 추가적으로 이어져 나갈 거라는 이 기대감이 많은 주주분들한테 들어올 수밖에 없겠죠. 자, 근데 지금 펩트론이 이러한 기대감을 끌어올 수 있고 저희 주주분들께 수익을 안겨드릴 수 있던 거는 이 비만 치료제에 관한 기대감이 가장 컸을 거예요, 재료 중에서. 자, 근데 이 비만 치료제, 이 펩트론이 확실하게 이 실적과 매출로 잡을 때까지는 어느 정도의 시간이 아직은 소요될 수밖에 없고, 그렇기 때문에 결국에는 이 기대감으로 수급 이끌어내면서 주가를 들어 올려야 하는데, 명확한 공시 자체가 지금 시점에서 터져주지 않는다면은 이 펩트론 조정이 들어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는 겁니다. 지금의 자리가 고가일 수 있다, 꼭 인지하셔야 되는데, 이러한 펩트론의 임원들 역시 이러한 부분을 명확하게 알고 있기에 지금 준비해놨었던 이 공시자료에 대한 발표를 최대한 빨리 마무리 지을 거라고 보고 있어요. 자, 근데 지금 자리에서 이 추가적인 비만 치료제에 대한 공식, 그리고 추가적인 펩트론의 호재에 대해서 나오지 않았을 때 말씀드렸던 이 십삼만 이천 원 부분까지는 조정이 들어올 수 있으니 아직 펩트론을 잡지 못하셨거나 또는 추가적으로 이 조정이 들어올 때 흔들리실 수 있는 부분은 이 말씀드린 펩트론의 이 저항선, 지지대 꼭 인지하고 투자 이어나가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지금 이 비만 치료제 이 지금 선두기업인 이 위고비가 정말 어마어마한 명성을 펼치고 있어요. 지금 전 세계적인 이 비만 치료제 시장의 파이를 거의 독점해 나가고 있는데 위고비 자체의 이 가격대가 너무나도 부담스럽다라는 거예요. 자, 그렇게 이 펩트론의 이 국산 비만 치료제가 개발이 된다라고 했을 때 사실 국내 시장뿐만 아니라 전 세계에 있는 이 시장에 대한 파이를, 점유율을 강하게 높여가면서 정말 어마어마한 실적을, 매출을 끌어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을 수밖에 없기에 수급은 지속적으로 들어올 수밖에 없고요. 거기에 대해서 관세에서 이 의약품 부분이 조금은 자유로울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기에 저희 주주분들께서 예상하시는 이 펩트론의 고가가 말씀드렸던 이십만 원을 뛰어넘어 이십삼만 원 부분까지도 저는 충분히 가질 수 있을 거라고 보고 있어요. 그렇게 지금 자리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펩트론의 명확한 타점들이겠죠. 자, 이미 대다수의, 아니 모든 이 펩트론의 주주분들이 수익을 가져가고 있는 자리예요. 자, 그렇게 조정이 들어오기 이전 확실한 이 고점 부근에서 이 펩트론을 매도해 나가고 말씀드렸던 이 조정 부분 이 십사만 이천 원에서 다시 한번 펩트론 잡아가면 이십삼만 원까지 끌고 간다라고 하면은 저희 주주분들께서는 이러한 펩트론 앞서 충분히 이 수익 챙겨 나가실 수 있었던 두 번의 자리와 마찬가지로 추가적인 수익을 이 펩트론 한 종목을 가지고 이끌어내실 수 있다라는 건데, 이러한 확실한 타점들이 잡히는 자리에 저희 주주분들께 이 문자 메시지로 대응하실 수 있도록 실시간 장중에 도움을 드리고 있죠. 저희 구독자분들에게만 드리는 혜택이기에 이 구독과 좋아요 당연히 눌러주셔야겠고, 이러한 타점들 받아보고자 하신다면 위에 보이시는 이 칠칠삼공 팔삼오사 번호로 고래 문자 발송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어떻게 문자 드리는지, 어떻게 타점을 잡아내는지 예시 보여드리고 펩트론 이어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한화시스템이라는 종목으로 예시를 들어볼 건데요. 자, 이 한화시스템 차트도 확인해 보시면 마찬가지로 이 초록색, 노란색 매수 지표 확실하게 떠 있고 파란색 매도 지표도 확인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자, 이 초록색, 노란색의 화살표 매집 지표가 포착이 되면 저희는 매수를 한다고 말씀을 드렸죠. 자, 이 한화시스템 역시 저희 구독자분들과 함께 수익을 가져갔었던 종목이었는데 이 매수 지표가 떴을 때 저희 구독자분들께 문자를 발송을 해드렸죠. 자, 내역 확인해 보시면 시월 칠일 날 아홉 시 삼십오 분에 저희 개인 번호 칠칠삼공 팔삼오사 번호로 오백구 분의 구독자분들에게 문자 발송 드렸습니다. 자, 한화시스템 만 팔천사백 원 호가 플러스 마이너스 이 퍼센트로 비중 오십 퍼센트 가져가는 확실한 종목이며 긴급 매수 하셔야 된다 문자 발송 드렸습니다. 자, 시월 칠일 첫 매수 지표가 떴을 때, 자, 종가까지 널널하게 잡아가실 수 있는 거 확인 가능하셨을 겁니다. 자, 이때 잡고 이 매도 지표가 떴었던 십일월 십일일에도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매도하셔야 된다 문자 발송을 해드렸겠죠. 자, 마찬가지로 십일월 십일일 날 열 시 칠 분에 개인 번호로 사백칠십일 분의 구독자분들에게 문자를 드렸습니다. 자, 이만 오천팔백 원 이상 매도를 하셔야 된다 사인을 드렸었고, 이십 거래일도 지나지 않아서 사십 퍼센트가 넘는 수익 가져왔다라는 겁니다. 이 한화시스템 같은 경우는 이 최근까지도 지속적으로 수익을 가져오고 있는 종목인데, 추가적으로 이 매수 지표 뜨는 거를 확인할 수 있었고, 저희 구독자분들과 같이 다시 재진입하며 수익 챙겨갈 수 있었던 종목이었습니다. 자, 이건 역시 이 매수 타점이 떴을 때 문자를 발송을 해드렸죠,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자, 마찬가지로 이월 십일일 날 이만 오천오백 원에 호가 이 퍼센트, 비중은 사십 퍼센트 가져간다. 장중인 아홉 시 십사 분에 개인 번호로 육백십이 분의 구독자분들께 발송을 드렸고요. 매도 역시 마찬가지로 십삼일 날 열한 시 십삼 분에 삼만 육천삼백 원 이상 비중 덜어내겠다 매도 사인 잡아드렸습니다. 자, 단 이 거래일 만에 몇 퍼센트의 상승? 사십 퍼센트가 넘는 상승을 수익으로서 챙겨갈 수 있었다라는 거예요. 이 지표만을 토대로 매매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말이죠. 자, 한화시스템은 현재까지도 수익 중이면서 관리하고 있는 종목이고, 영상도 지속적으로 촬영하면서 저희 구독자분들과 끌고 가고 있는 종목이에요. 자, 이렇게 제가 그동안 시장에서 깨지고 부딪히면서 터득했던 이 고래 지표를 토대로 매매를 진행했을 때 어떤 시장이든지 이제 이겨낼 수 있다라는 걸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예시로 먼저 보여드린 거고, 이러한 지표로서 타점이 뜬 종목들을 저희 구독자분들과 같이 들어가실 때 함께 해보고자 하신다면 위에 보이시는 이 칠칠삼공 팔삼오사 번호로 고래라고 문자 발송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좀 번거롭다 생각하실 수 있는데 이 고래라고 문자를 발송해 주셔야지 저희 고래주식 채널 구독자분임을 확인하고 이 문자 알림 신청이 완료가 되시니 꼭 문자를 발송해 주셨는지 확인 한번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또 최근에 새로운 종목을 하나 또 발견해서 저희 구독자분들과 같이 잡아갈 예정인데, 자, 이십오 년 확실하게 주도해 나갈 이 에이아이 섹터 주도주로서 고래지표 신호 확인 완료했고요. 상승할 수밖에 없는 재료 보유 중에 있습니다. 저점 바닥 구간에서 매집 들어가는 거 포착했고, 저희도 같은 평단에서 같은 구간에서 진입할 예정인 종목입니다. 최소 삼백 퍼센트에서 다섯 배가 넘는 오백 퍼센트까지 수익 무조건 볼 수 있을 거라고 확신하는 종목이고요. 이번 종목만은 저희 고래주식 채널의 이 구독자분이시라면 꼭 가져가서 같이 수익 챙겼으면 하는 종목인 만큼 함께 진입하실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물론 단순히 이러한 지표들을 토대로, 내용들을 토대로 비중을 뭐 백 퍼센트 또는 있는 돈 없는 돈 끌어다가 같이 진입하자는 거 절대 아닙니다. 그냥 어떤 종목인지 확인만 하셔도 이후 추가적인 종목들 들어오심에 있어서 전혀 문제될 거 없습니다. 다만 확인 정도는 한번 꼭 해보시는 게 좋을 만한 확실한 재료를 가져가는 종목인 만큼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제일 먼저 말씀을 드린 거고요. 자, 이러한 추가적인 종목 외에도 지금 현재 저희 구독자분들께서 물려있는 종목이나 아니면 손실 중인 거 또는 현재 보유 종목 중에 이 대응 방법이 궁금하시다, 대응에 대해서 궁금하시다 하시는 부분이 있다면 언제든지 편하게 제 번호 이 칠칠삼공 팔삼오사 번호로 문자 넣어주신다면 확인된 대로 바로바로 답변 드릴 예정이니까 언제든지 편하게 물어보셔도 되겠습니다. 자, 다시 종목으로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시장에 이러한 조정이 추가적으로 들어오면서 이러한 경기 침체가 지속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졌습니다. 자, 그에 따라 펩트론에 대한 관심도와 이 상승폭이 조금은 더 이어져 나갈 수 있지만 분명하게 강한 조정이 들어올 것이라고 판단이 되고요. 그에 따라 저희 주주분들 확실한 이 고점, 매도 타점을 절대 이번 기회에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말씀드렸듯이 이 전고점인 십삼만 원 부분까지 조정 강하게 들어온 이후 횡보를 거쳐나가면서 지지받아주다 이탈 터져나오고 이제 주가를 들어올릴 가능성이 높은 게 펩트론이에요. 자, 그렇게 아직 이 기업 설명이라든지 펩트론의 이 상반기 주요 일정들이 남아있는 지금의 시장 속에서 저희 주주분들 확실한 대응과 타점으로 꼭 수익 가져가 보실 수 있었으면 좋겠고요. 펩트론 정말 바닥부터 주가 확실하게 끌어올린 종목이에요. 자, 근데 이러한 펩트론 앞서 뭐 삼만 원, 이만 원, 육천 원 이런 가격에 샀더라면 하시면서 이제 후회 남아 계시는 분들 분명 계실 겁니다. 자, 그렇게 제가 지금 이번에 준비한 확실한 이 시장 주도해 나갈 수 있는 황금 추천주 정말 바닥부터 이제 시작이니 저희 주주분들 놓치지 않고 잡아보실 수 있었으면 좋겠고요. 꼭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이 고래 문자 남기셔서 이러한 도움들 확인하세요. 자, 오늘 펩트론의 영상 여기서 마칠 텐데 이 투자 마무리될 때까지 영상 지속적으로 업로드 될 테니까 이 구독, 좋아요 누르셔서 다음 영상 확인해 주시면 되겠고요. 오늘 펩트론 영상은 여기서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래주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